안녕하세요. 이임숙입니다. 초등학교 입학하는 우리 아이를 위한 마음준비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친구 사귀기, 사회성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누구나 다 우리 아이가 친구랑 잘 사귀고 좀 인기도 있고, 그쵸? 이런 아이가 좀 되기를 바라는데요. 사실은 누구나 다 그런 아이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어떤 방법으로 부모님이 도와주시느냐에 따라서 되게 원활한 사회성을 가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뭔가 친구 관계에서 좀 어려움을 겪는 그런 경우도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 방법에 따라 달라진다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방법이라는 건 우선 아이의 성격에 따라 달라진다. 이건 먼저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요즘 MBTI가 굉장히 유행이에요. 심지어 예능 프로그램에서조차 MBTI에 관한 성격 유형으로 이야기를 하는 걸 제가 보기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외향성을 가진 아이하고 내향성을 가진 아이의 사회성은 되게 다르게 나타나요. 그런데 성격이 외향적이지 않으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바람직하게 생각하는 그런 행동을 보이는 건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니까 아이의 성격에 따라서 부모님이 사회성을 좀 다르게 도와줘야 된다. 이걸 좀 기억을 하시면서요. 우선 내향성과 외향성의 차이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부터 조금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내향성이다 외향성이다를 구분 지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요. 어디에 에너지를 집중하는가예요. 자기 내면에 좀 더 집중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내향성이라고 볼 수 있고, 바깥 세상, 그쵸, 주변 사람들, 바깥 세상에 더 관심이 많고 에너지를 집중하면 외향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무엇이 나를 활력 있게 만드는가를 보는데요. 좀 더 쉽게 말하면 어디서 에너지를 충전하는가예요. 외향성의 아이들, 외향성 사람들은요, 사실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바깥 활동 많이 하면 할수록 왠지 막 힘이 나요. 정말로. 그런데 내향성의 사람들은요, 바깥 활동 해야 되잖아요. 사회생활도 하고 아이들은 학교도 다니고 해야 되죠. 그렇게 하고 나면 소진이 돼요. 에너지가 다 소진이 되어서 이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에너지를 충전해야 되는, 물론 아직 초등학교 1학년 입학하는 8살 정도의 아이들은 성격이 발달 중이기 때문에 확연하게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갖고 태어난 기질을 바탕으로 성격이 형성되어 가는데 이미 그 유형은 서서히 구분이 되기 시작을 해요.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 특성들을 좀 보면은 서서히 아, 우리 아이가 외향성이 강하구나, 내향성이 강하구나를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자녀의 성격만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부모님의 성격도 되게 중요하죠. 부모님의 성격에 따라서 우리 아이를 되게 문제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어우 자식 나 닮아서 되게 멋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부모님도 외향성이 있고 내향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각각의 성격이 비슷해서 좋을 수도 있고 비슷해서 싫을 수도 있고요. 나랑 달라서 좋을 수도 있고, 나랑 다른 점이 너무 답답하게 여겨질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거는 부모님 스스로도 나의 성격을 알고 또 우리 아이의 성격을 이해를 해서 그에 맞게끔 도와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좀 기억하면서 한번 성격 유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외향성 부모님의 특징은요, 외부 세계에 대한 관심과 중요도가 되게 높기 때문에 아이가 외부 활동을 되게 다양하게 경험하도록 도와주시는 걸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조금 소극적이다, 사회성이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다른 사람들하고 만나서 어울릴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도 되게 조직적으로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녀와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도 되게 활력 있게 잘하시죠. 그런데 만일에 자녀가 내향성이라면 네, 어떨 것 같으세요? <laughs> 자, 내향성의 사람들의 특징은요, 한 번에 한 가지 일이나 한 가지 사람에 집중하는 걸 되게 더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산만한 요소를 없애는 것도 되게 잘하시고요. 또 내 아이를 잘 관찰하고 반추하는 그런 역할도 되게 잘하세요. 또 혼자 조용한 시간을 갖는다, 좀 차분하게 뭔가를 생각하고 정리한다, 이런 거 되게 중요하시기 때문에 자녀에게도 그런 시간을 제공하는 거를 되게 의미 있게 생각을 하시죠. 그리고 또 혹시 또 자녀도 내향성이면은, 아, 그래, 이해가 충분히 되죠. 그래, 혼자 시간을 보내려는 저 아이의 의견을 충분히 존중하시는 것도 되게 잘하시고요. 비록 심리적으로는 고요하지 않다 하더라도 자녀에게는 되게 침착하고 고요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외향성의 부모가 내향성의 자녀를 키울 때 문제로 판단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이가 너무 소극적이거나 너무 지나치게 느리다라고 판단하시거나, 그리고 이거 하자 이러면 좀 협조적으로 네 엄마 하고 또 신나게 좀 이렇게 함께 달려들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싫어요, 그냥 난 혼자 있을래요, 막 이런 식으로 비협조적이라고 좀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런 태도가 되게 자신감이 없는 걸로 보여져서 학교 생활을 잘 못하지는 않을까라고 걱정이 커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내향성의 아이를 보면서 사회성이 부족하다라고 판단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다음 반면에 내향성의 부모님이 외향성의 자녀를 볼 때는 또 문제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가 너무 지나치게 수다스럽거나 나댄다고 생각하시기도 하고요. 또 주제 넘게 참견을 한다라고도 판단하시고요. 또 겉만 요란하고 막 나대기만 하지 제대로 성실하게 차분하게 자기 일을 잘 챙기는 건 좀 못한다라는 판단을 좀 하시는 것 같고요. 또 부모님이 말을 해도 아이가 잘 수용을 하지 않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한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 결국은 아이가 너무 산만해요. 나대요. 그래서 자기 할 일을 제대로 못 챙겨요. 라고 또 걱정하시는 경향이 되게 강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외향성의 부모가 내향성 자녀를 볼 때, 내향성 부모가 외향성 자녀를 볼 때 대부분은 많이 문제로 보기 때문에 각각의 성격에 맞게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어떻게 우리가 학교에 대한 마음 준비물을 준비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외향성 아이를 조금 더 이해를 하려면은요, 이 아이들은요, 먼저 행동하고 나서 생각이에요. 그래서 선행동 후생각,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게 쉬워요.
근데 이 아이들이 얼마나 큰 강점을 갖고 있는지 아시죠, 이미. 처음 보는 아이들한테 스스럼 없이 되게 쉽게 말을 걸고 쉽게 친해지죠. 그리고 자기 속상하거나 혹은 또 되게 기쁜 일이 생기면은 금세금세 엄마한테 와서 말을 잘해요. 그래서 학교 생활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지실 건데 아이가 집에 와서 조잘조잘 말 잘하는 아이들이 주로 외향성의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나 사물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친구가 안 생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외향성 아이들의 마음 준비물은요, 우선 아이의 특징을 칭찬을 해주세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특징들은 정말 강점이거든요. 호기심 많죠? 무슨 일이든지 다 적극적으로 하죠. 의욕적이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 와, 넌 참 적극적인 모습이 정말 보기가 좋아. 마음먹으면 뭐든지 다 열심히 할 줄 아는구나. 너는 학교 생활도 무척 열심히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이야기로 좀 강점을 먼저 키워주시고요. 다만 보완해야 될 점, 단단한 원칙을 가르치고 경계를 꼭 지켜야 되는 거는 정말 가르쳐야 될 부분이에요. 예를 들면은 수업 시간은 40분 수업하고 10분 쉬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이한테 꼭 강조해야 될 게 혹시 수업 시간 중간에 일어나고 싶은 이유가 생겨도 절대 40분 수업 동안은 일어나면 안 되는 거 잘 알지? 혹시 정말 꼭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야 된다거나 할 때는 꼭 손들어서 선생님께 질문하고 선생님이 허락하시면 움직이는 거야. 이런 규칙을 잘 지키는 사람이 진짜 멋있는 거야. 이렇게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말로만 엄마가 전했다고 해서 사실은 약속이 성립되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지 약속이 성립되냐면은 부모님과 아이가 한 약속의 내용을 아이가 스스로 한 최소한 2번 혹은 3번 정도는 말로 하게 해야 돼요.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약속했지? 정식으로 좀 진지하게 말해줘. 이렇게 아이가 좀 스스로 말을 할 수 있게끔만 도와주신다면 그 약속을 지킬 확률이 확 올라간다는 것도 좀 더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하루의 생활 일과를 루틴을 정해서 미리 계획하는 걸 꼭 강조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활동적인 아이들이 산만하다라는 말을 많이 듣잖아요. 왜냐면 그 순간순간 호기심이 자꾸 주변의 것에 생기기 때문에 이거 하다 말고 저거, 저거 하다 말고 또 다른 거. 이렇게 관심이 계속 넘어가거든요. 그러면 정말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아이의 행동이. 그럴 때 오늘은 요거 하고 난다면은 요 일을 할 거고, 요 행동하고 난다면 쉴 거고, 쉰다면 또 뭘 할 거고, 이걸 아이랑 협의를 해서 아이가 이 내가 오늘 뭐뭐뭐뭐를 할 거다라는 게 머릿속에 딱 계획이 성립이 되도록, 그 계획이 머릿속에 딱 각인이 되도록 도와주시는 그런 계획하기를 조금 얘기를 해주고요. 특별히 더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요, 우리가 자꾸 워낙 이렇게 활동적이다 보니까 자꾸 금지 행동을 말하게 되거든요. 근데 금지 행동은 아이들 귀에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뭐뭐를 할 수 있어. 뭐뭐 하지 마가 아니라 너는 여기에 가면은 이런 이런 거를 할 수 있어 라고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의 범주를 먼저 말을 해주면은 아, 나 이건 해도 되는구나.
가 아이 머릿속에 딱 들어가겠죠. 그렇게 개념이 머릿속에 정리가 돼야지 행동이 정리돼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혹시 엄마가 말하는 행동, 엄마가 해도 된다는 행동 말고 네가 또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엄마한테 한번 와서 물어봐줘. 네, 이 정도면은 이 외향성을 가진 아이가 그 훌륭한 강점을 잘 키워가면서도 때와 장소를 가려서 행동할 줄 아는 아주 멋진 행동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고요. 그러면 정말 학교 적응 너무너무 잘할 수 있을 겁니다. 학교 가기 전에도 그리고 학교 가고 나서도 계속 이런 부분들은 이야기를 나눠서 아이가 이렇게 몸에 습관이 되도록 개념도 정확하게 좀 갖게 되고 그래서 더 말과 행동이 건강하게 표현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